백수오네요. 백하수라고 하죠. 근데 이거는 생김새가 요 가운데 부분이 하트 부분이 딱 분명하게 구분이 되잖아요. 박주가리하고 이 백수하고 굉장히 헷갈려 하시는데, 요거는 가운데 부분이 하트 부분이 선명하게 이렇게 있어요. 이거를 백수, 백하수 이렇게 부르는데 다른 말로 큰조롱이라고 하던데 토종입니다. 정말 싱싱하게 자라고 있네요. 멋지네요. 이거 술 담궈 놓으면 진짜 멋있는데 향도 장난 아니에요.